대바늘 코 잡기는 우선 꼬리실을 조금 남겨둔 후에 중간에서부터 시작할게요. 꼬리실을 밑쪽으로 둔 후에 그대로 고리를 하나 만들어 줄게요. 이 고리를 만든 곳에 대바늘을 집어넣습니다. 대바늘을 넣으면 이렇게 조여서 대바늘을 딱 맞도록 크기 조절을 해주세요. 이후에 꼬리실을 위쪽으로 두고 실 뭉치의 실을 위쪽으로 둔 후에 엄지와 검지를 이 사이로 통과시켜서 이렇게 잡습니다. 손을 뒤집어서 M자 모양이 나타나도록 이렇게 만들어주세요. 이 자세에서 이제 엄지에 걸린 실 한번 통과, 검지에 걸린 실 한번 통과, 그리고 여기에 있는 이 구멍으로 나올 거예요. 다시 엄지에 있는 실 통과, 검지에 있는 실 통과, 그리고 다시 엄지의 구멍으로 통과. 이렇게 계속 만들어주면 코를 쉽게 만들 수 있어요.